음, 음, 어, 저 섰다. 어디로 온 거지? 어, 과일 가게 왔다. 어, 과일 가게 가면서 사자. 어, 우리, 어, 야, 여기 과일 가게네. 우와, 여기 과일 가게야. 우와, 이번에는 시장, 시장에 가나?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어, 우리는 일단 과일을 사면 된다. 나도 살, 나도, 어, 자, 우와, 살 게 많은데? 어, 사과, 사과도 있네. 나, 우리 사과 사자, 사과. 사과 하나 사고, 오! 오렌지도, 어, 귤 있다, 귤, 귤. 음. 오! 우리, 우리 바나나, 바나나 하나만 사자, 바나나. 바나나. 우와, 바나나다, 바나나. 오, 잠깐만, 이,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 침팬지니, 바나니니, 코! 어, 어. 이거, 이 안에 진짜 그 녀석이 있나? 어, 이것도. 왜? 고추 필요 없는데? 어, 고추는 필요 없지. 과일이 아니잖아. 우린 과일 사러 온 거다. 자, 오, 배. 배? 배? 배 또 사고. 수박은 너무 큰데. 수박은 너무 커가지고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와, 수박 진짜 크다. 오, 복숭아 찾아. 오, 잠깐만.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지 않아? 어, 뭔데? 오! 야, 갑자기, 야, 갑자기 그걸 왜 보여줘? 어, 아유, 진짜. 아우, 그냥 장난인데. 아니, 그걸 왜 보여주냐고, 갑자기. 야, 그럼. 오, 이거 진짜, 이거 보니까 그거 닮았다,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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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가스가, 어. 일단 과일 가게 사자, 과일 사자. 이건 사지 말자, 복숭아. 어, 엉덩이 생각나니까. 어, 진짜 엉덩이 생각나네. 사자. 일단 시장에 왔으니까 과일만 사지 말고 딴 것도 사볼까? 우와. 야, 여기. 오, 여기 피자, 피자도 있다, 피자. 피자도 살까? 어, 피자 몇만 원이에요. 자, 일단 과일 몇 원이었지? 어, 과일? 한, 과일 한, 과일은 한, 천 원 정도? 아, 천 원이야? 과일은 천 원이었고. 이거 얼마예요, 피자? 아, 피자는 좀 비싸기도 한데, 어, 피자는 한, 어, 어, 얼마예요? 만 원이요. 에? 만 원이라고 피자가? 어, 원래 피자 만 원 아니야? 그렇, 어, 죄송. 저 피자 하나 살게요. 피자 한 판. 네, 피자 한 판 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포장해드리겠습니다. 오! 어! 어. 자, 여기 피자 포장. 우와. 어, 잠깐만. 만 원 내야지. 야, 이거 내, 내, 야, 이거 내 비상금이야. 에? 그래도 내야지. 안 돼. 자, 이제 가자. 갑시다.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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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출발한다. 어, 맞다. 과일 안 실었다. 자, 출발. 자. 어, 천 원은 왜 그, 뭐야, 뭐야. 천 원은 그대로 갖고 가. 네. 자, 오호. 오늘도 돈 벌었네. 피자 장사하면서. 피자 장사하면서 돈 벌었군.